자, 그 다음에 10번 보게 되면 계산 문제가 또 나옵니다. 우리가 아까 풀었던 그 계산 문제, 목재의 발열량을 기준으로 해서 가연물의 그 발열량 문제를 구하는 겁니다. 10번. 자, Q는 HA분의 GI HI 4500 A분의 시그마 Q. 자, 문제를 한번 잘 읽어보게 되면 목재 300kg과 고무 500kg 되어 있네요. 아, 이것도 두 개로 되어 있네요. 목재와 고무. 자, 그러면 목재는 얼마라고 되어 있습니까? 300kg이고요. 목재의 발열량은 얼마라고 나왔습니까? 단 목재의 발열량은 18,855 kJ kg, kJ kg입니다. 꼭 밑줄 그어야죠. 18,855 kJ파예요. 그러면 얘를 우리가 킬로칼로리로 하려면 어떻게 4.2분의 1로 나눠주면 되죠. 예? 그 다음에 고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무게가 500kg짜리고요. 그 다음에 발열량이 42,430, 얘도 킬로줄 per 킬로그램이고 곱하기 4.2분의 1, 요거 계산해주면 목재의 발열량 같은 경우에는 대략 얼마 나오냐면 1.346 곱하기 10의 6승. 그 다음에 고무를 계산하게 되면 5.049 곱하기 10의 6승이 나옵니다. 그러면 얘를 이제 여기다가 더해가지고 넣어주고 4500과 면적으로 나눠주면 되겠네요. 1.346 곱하기 10의 6승 플러스 5.049 곱하기 10의 6승은 얼마? 4500 곱하기 면적이 얼마라고 되어 있습니까? 지금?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48, 32가 되겠네요. 32. 계산해주면 답이 나오겠다. 얼마? 44.409 정도 나오겠네요. 그러면 답 찾으면 되겠네요.
이제 이런 문제는 우리가 몇 번 풀어보니까 우리가 이제 찾을 수가 있겠죠. 예? 몇 번 풀어보니까 이거 봐. 그러니까 문제가 처음 볼 때는 되게 어려워 보여도 몇 번 같은 문제가 반복해서 우리가 풀다 보니까 능히 뭐 얘가 재료가 하나 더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목재, 고무, 그 다음에 종이. 그죠? 종이 하게 되면 또 해주면 되죠? 또 더해주면 돼요. 더해줘가지고 목재 발열량 4500과 그 다음에 면적으로 해가지고 나눠줘 버리면 이제 우리가 전체적인 발열량을 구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선생님 저기서요, 단위 환산을 안 하고 4,500을 안 넣고 18,855 이거를 넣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아, 단위 환산을 안 하고요?
예.
그러면 그렇게 하셔도 돼요. 단위 환산 안 할 것 같으면.
그럼 그게
그러면 답이 어떻게 되나요? 요건 제가 계산 안 해봤는데.
답이 정확히 나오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 이걸 다이렉트로 넣으면? 그렇죠. 왜냐하면 얘 단위가 킬로칼로리 단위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거를 전부 다 킬로칼로리로 바꿔준 거고요. 지금 목재 발열량을 만약에 여기서 18,855 그 단위는 지금 킬로줄 per 단위잖아요. 그래서 얘를 다이렉트 넣으면 얘를 안 해도 되겠죠.
그럼 단위 환산 안 해도 되는 거죠, 이거는.
예, 막바로 하면 되죠. 근데 문제상에 이렇게 주는 경우가 있고 안 주는 경우가 있는데 안 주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그래서 꼭 단위 환산을 좀 해야 하는 그런 좀 번거로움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요게 FM이니까 요걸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풀어도 상관은 없네요. 보니까.